그래서 지방 부피가 늘어난 곳에 버닝 크림을 통해서 온도를 높여주고, 그리고 그렇게 온도를 높여주다 보면 피부가 팽창하면서 늘어나죠. 이랬을 때 피부를 단시간에 수축시키면서 피부가 수축되면서 라인이 잡혀질 수 있는 그런 방법입니다. 자, 이렇게 크림을 이제 손에다 들었어요. 이렇게 손에다 크림을 들면 이 크림을 방을 네 군데로 나눠서 한번 발라보세요. 네, 이렇게 복부에다가 발라서 천천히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돌려주면 우리 몸이라는 것은 지구의 중력과 자전에 의해서 이 흐름이라는 게 있어요. 그래서 시계 방향으로 돌려주면 이 사람 몸의 에너지가 증폭이 되고, 그리고 따뜻한 열이 몸속으로 더 강하게 전달되는 효과가 있습니다. 그리고 나서 이렇게 저희 샵에서는 36번을 돌려요. 근데 여기서는 기본상 9번만 반복을 하겠습니다. 그리고 두 손을 같이 해서 반대편에 복부를 끌고 와서 반대편으로 넘겨주고, 네, 이렇게 허리 라인까지 운동을 시켜서 복부 운동을 시켜주죠. 자, 이렇게 해서 이 테크닉도 보통 36번을 반복하는데 9번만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세 번째 테크닉이 또 있죠. 세 번째 테크닉은 옳지 이렇게 반대편 서로 배꼽에서 어긋나게 이렇게 빨래를 짜듯이 이렇게 어긋나는 테크닉을 해줍니다. 이렇게 하다 보면 이 복직근 자체의 긴장이 풀어지면서 피부열을 증폭시키게 되죠. 자, 그리고 이제 네 번째 방법이 있습니다. 이 네 번째 방법은, 자, 복부를 방을 이렇게 네 개로 나눴어요. 이렇게 네 개로 나눴을 때 이제 오른쪽 복부에서부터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돌아야 되니까 꾹 눌러요. 꾹 누르면 우리 복부 내전근이 압력을 받죠. 그러면 이제 시계 방향으로 돌려요. 천천히 돌려서, 네, 이렇게 돌려서 9번을 네, 돌려주고 그 자리에서 또 이렇게 좀 진동을 줘요. 흔들어서. 이렇게 해서 복직근을, 우측 복직근을 풀어주면 소장과 대장이 연결되는 곳이잖아요. 그래서 이 소장과 대장의 기능을 활성화시켜주고 다시 상복부 방 하나로 올라오면 이곳은 이 밑에는 간이 있지만은 간 밑에는 대장이 끼어 있죠. 그래서 상복부 군살도 도와줄 수 있고, 그리고 배가 더부룩하거나 가스 차는 것도 풀어줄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또 상복부 왼쪽으로 와서 지그시 눌러서 또 돌려줍니다. 네, 이렇게 돌려줘서 우리가 이 왼쪽은 위장이 있고 췌장이 있고 비장이 있고 소화기능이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여기를 가스를 풀어줌으로 인해서 우리가 윗배 군살을 또 해결할 수 있고, 자, 그리고 하복부로 내려갑니다. 이렇게 하복부로 내려가면 꾹 눌러서 다시 누르고, 그리고 회전을 시켜주면서 이렇게 복부에 열을 줍니다. 이렇게 복부 운동을 시키다 보면 복부 군살은 잘 빠질 것이고, 그리고 이제 복부 온도가 높아짐으로 인해서 복부 온도가 높아지니까 얼굴열은 이렇게 자연스럽게 내려오는 그런 원리를 적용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저희가 이 바디 부스트 이 제품을 발라주면은 열이 나면서 피부가 팽창합니다. 그랬을 때 팽창하면서 피부가 늘어나면 건조해지게 되거든요. 이때 저희는 이제 이렇게 열이 충분히 날 때 쿨링을 발라주거든요. 쿨링을 이렇게 열이 나서 뜨거운 상태에서 쿨링을 발라주면 이렇게 팽창돼서 늘어난 피부가 갑자기 수축이 되면서 이게 라인이 잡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지방의 부피가 커서 늘어난 이런 부위에 이렇게 열과 냉을 번갈아 주면서 라인을 예쁘게 잡아주는 그런 효과를 기대하면서 이 복부 관리를 하게 됩니다. 지금 이렇게 이제 복부를 열을 주고 냉을 주다 보면 피부가 얇은 부위라든가 또 지방이 얇은 부분에서는 가려울 수가 있어요, 가끔. 그랬을 때는 가려운 부분에는 이 수산화를 뿌려서 대체적으로 가려울 때가 우리가 옆구리라든가 이런 그 피부가 얇은 곳에 가려울 수가 있어요. 그랬을 때 이제 저희 수산화 이온 쿨링 미스트를 가지고 이렇게 뿌려줘요. 이렇게 뿌려주고 타올로 좀 닦아보세요. 네. 예, 이렇게 해서 수산화 미스트는 환원력이 있어요. 그래서 우리가 헤어에 썼을 때는 파마를 하기 전에 뿌려주면은 컬을 예쁘게 만들 수 있고요. 그리고 우리 피부에다가, 얼굴 피부에다 뿌려주면 피지를 조절할 수 있고, 또 피부의 환원력을 도와주기 때문에 이게 피부의 pH를 정상으로 조절해 줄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지금 이 지방의 두께가 큰 곳에 버닝크림을 사용해서 1분 했고요. 그리고 2분은 이제 젤을 덮어주셔도 돼요. 쿨링을 사용해서 이 늘어나는 피부를 갑자기 수축시켜서 라인을 예쁘게 잡아줍니다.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 이제 혹시 부분적으로 가려운 부위가 생길 수 있을 때 환원력이 강한 힐링 미스트를 뿌려서 피부 가려움까지 해결하면서 수축을 한 번 더 도와줍니다. 진여수 쿨링 미스트를 사용할 때 얼굴에서부터 두피 그리고 손발끝까지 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지금 이렇게 해서 진여수 신제품 사용 방법을 소개했습니다. 이 제품은 저희 쇼핑몰 비봄바가 저희 쇼핑몰 이름입니다. 거기에서 구매하셔서 사용하실 수 있는데요. 이 바디 버닝 세트를 가지고 예쁜 라인도 잡아주고 그리고 복부 온도를 높여서 얼굴열도 내려주는 그런 건강한 피부 환경을 추천합니다. 감사합니다.